돌하. 오늘 준비한 영상은 로스트아크 세계관 최강자 이십 위부터 일 위까지의 순위를 매겨보았는데요. 질서의 신인 루페온과 일곱 신은 현재 아크라시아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관여하지 않으므로 순위에서 제외되었고, 태초부터 존재한 자들처럼 어떠한 하나의 인물이 아닌 존재들, 현재까지 전투력에 대한 언급이 없거나 이렇다 할 전투신이 없었던 캐릭터, 레이드로 잡게 되는 가디언들도 순위에서 제외하였습니다. 순위는 개개인의 전투력, 잠재력, 아크라시아에 미친 영향력 등을 종합해서 평가했으며 어, 이것도 그냥 재미로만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십 위입니다. 에스더 갈라투르의 후계자, 그 녀석 바운투르가 이십 위에 랭크되었습니다. 나름 에스더의 후계자인데 이십 위라는 순위가 너무 박한 거 아니냐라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 어딘가 믿음직스럽지 않기는 하지만 그래도 모험가와 함께 욘을 한번 구한 전적이 있고 로스트아크 세계관에 워낙 다양한 캐릭터들이 있다 보니 이십이라는 순위권 안에 이름을 올린 것만 해도 꽤나 강자인 것만큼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십구 위는 카제로스의 여섯 군단장 중 최하위를 기록한 질병군단장 일리아칸이 차지했습니다. 군단장임에도 불구하고 사실 여태까지 이렇다한 위엄이나 어떤 포스를 보여주지 못한 것도 사실이고, 사슬전쟁 이후로 제 육신이 아닌 원래의 힘을 발휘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원래 자신의 육신을 되찾기 전까지는 당분간은 하위권에 머물 것으로 보입니다. 십팔 위는 루테란의 현 국왕 그리고 에스더 루테란의 패자의 검의 의지를 이어받은 실리안입니다. 루테란의 국왕이 된 지도 얼마 되지 않았고 패자의 검의 진짜 힘인 투기의 칼날을 사용한 것도 얼마 되지 않았지만 마술군단장 발탄에게 치명적인 손상을 입히고 앞으로 부러진 패자의 검 또한 수리가 될 예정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잠재력이 더더욱 기대되는 캐릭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십칠 위는 모험가의 영원한 친구 아만입니다. 한때 극한의 막타충이라는 별명이 붙었을 정도로 막타 하나만큼은 굉장한 위력을 보여주고 있는 캐릭터인데요. 군단장들 중 거의 최약체라고 볼 수 있는 쿠쿠세이튼한테도 일 대일로 진 전력이 있고, 대런으로 변하지 않으면 그나마도 좋은 모습을 거의 보여준 적이 없는 아만이기에 십칠 위에 랭크되었지만 앞으로의 스토리에 굉장히 중요한 키를 쥐고 있는 만큼 그 잠재력만큼은 현재 있는 모든 캐릭터들 중에 가히 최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십육 위는 인기투표만큼은 압도적인 일 위인 에스더 니나브입니다. 귀여운 외모 때문에 그 실력이 묻히는 경우가 많은 것 같은데 사실 에스더 니나브는 사슬전쟁 당시에도 가디언들과 함께 카제로스의 악마 군단장들과 치열한 전투를 치렀던 신이 만든 종족들 중 가장 강한 세 종족 중 하나인 라제니스 중에서도 거대한 날개를 필 수 있는 라제니스로 보여지기에 그 잠재력 또한 엄청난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의 스토리에서 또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될 거라고 많은 분들이 예상하고 있는 캐릭터입니다. 십오 위는 에스더 갈라투르입니다. 현존하는 에스더는 아니지만 과거 사슬전쟁 당시 에스더들의 모든 무기와 방어구를 제작한 요네 장인이며 사슬전쟁 당시 마수군단장 발탄과 치열한 전투를 치렀을 정도로 기본적인 전투력 또한 높은 것으로 평가되기에 십오 위에 랭크되었습니다. 십사 위는 마수군단장 발탄입니다. 스토리 진행 중 모험가와 아만, 실리안의 다구리에 속수무책이었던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다구리가 아닌 일 대일 전투였다면 어땠을까를 생각해보면 발탄에게 치명상을 입혔던 아만이나 실리안보다 높은 순위인 것은 당연한 걸지도 모르겠습니다. 현재는 비록 카마인에게 흡수당해버렸지만 실리안의 회심의 일격인 투기의 칼날에 정통으로 맞고도 끈질긴 생명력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그 파괴력이나 체력, 생존력만큼은 정말 무시무시한 캐릭터라는 것을 모두가 인정하시리라 생각합니다. 십삼 위는 욕망군단장 비아키스입니다. 욕망군단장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원래의 욕망군단장이었던 에키드나를 배신하고 욕망군단장 자리에 올랐기 때문에 정말 속을 알 수 없고 믿을 수 없는 캐릭터이며 로스트아크 공식 홈페이지 세계관 란에 올라온 내용을 보면 에스더 니나브가 가디언들과 함께 비아키스를 궁지에 몰아넣었다는 대목이 있는데, 그렇다는 것은 비아키스와 니나브의 일 대일 전투 상황이었다면 비아키스가 유리할 수도 있지 않았을까라는 예상을 할 수 있겠습니다. 질투와 야망이 굉장히 강한 캐릭터로 묘사되기 때문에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그런 캐릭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십이 위는 요즈족 에스더 샨디입니다. 샨디가 전투에서 밀렸다는 대목을 거의 찾아볼 수가 없고 스토리 진행 중 벌어진 광기군단장 쿠쿠세이튼과의 전투에서도 쿠쿠세이튼에게 치명상을 입혔던 샨디였기에 십 위권에 근접한 순위에 랭크되었는데요. 비록 과거보다 조금 늙었어도 날카로운 노련함으로 건재를 과시하는 현존하는 에스더입니다. 십일 위는 광귀군단장 쿠쿠세이튼입니다. 카제로스의 여섯 군단장들 중 전투력은 거의 최하라고 취급받지만 현재까지 아크라시아에 가장 큰 규모의 피해를 준 것은 놀랍게도 쿠크세이튼이기 때문에 십일 위에 랭크되었습니다. 또한 에스더 샨디와의 대치 중 샨디의 그 지독한 냄새만 아니면 못 알아볼 뻔했다는 대사가 있는 만큼 원래의 모습은 현재의 모습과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아무래도 본체가 작은 인형인 듯하고 커다란 부분은 현재 카마인에게 흡수당한 상태이기 때문에 최근 니나브 호감도에서도 뭔가 온전치 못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그 와중에 가디언 미스틱과 접선하는 등 그 존재감만큼은 현존하는 악마 군단장들 중 가히 최강이라 할 수도 있겠습니다. 십 위는 에스더 시엔과 에스더 시엔의 의지를 물려받아 새로운 에스더가 된 웨이가 공동 십 위를 차지했습니다. 에스더 시엔은 과거 사슬전쟁 당시 전성기의 일리아칸을 상대로 물러서지 않았으며 웨이 역시 스토리 진행 중 욕망군단장 비아키스와의 전투에서 비아키스를 오히려 몰아내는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현존하는 에스더들 가운데서도 꽤 강한 편에 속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특별히 시엔에서부터 이어진 그 의지는 에니치의 현 무투가들에게도 그대로 전승되어져 왔기에 그가 아크라시아에 끼친 영향력 또한 굉장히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구 위는 세계 최고의 군캔몬 마스터를 노리는 카마인이 차지했습니다. 현재 마수군단장 발탄의 파워와 광기군단장 쿠크세이튼의 분신술, 화염방사와 같은 능력들을 사용할 수 있고 요네 마검 벨크루즈의 욕망마저 자신의 욕망으로 지배해버린 끝을 알 수 없는 남자 카마인. 거기에 군단장급의 악마들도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것처럼 보여지는 카오스 게이트를 마음대로 여닫는 능력까지 보유한 카마인은 앞으로 로스트아크 스토리에서 가장 큰 잠재력을 보유한 캐릭터들 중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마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랭크가 상승하지 않을까 싶네요. 팔 위는 마지막 거인 토토이크가 차지했습니다. 사실 현재까지 토토이크가 싸우는 모습은 플레이어들에게 보여주지 않았지만 로스트아크 공식 홈페이지에 거인들의 강력함에 대해 기술된 부분이 있기도 하고 그 육체의 크기가 하나의 맵 전체를 차지하고 있는 모습을 미루어 봤을 때 아마 그가 움직이기 시작하면 엄청난 일이 벌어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칠 위는 몽환군단장 아브렐슈드입니다. 아브렐슈드의 전투적인 능력치 또한 낮은 것은 아닌 것으로 추정되지만 그녀의 진짜 무서움은 그 책략과 음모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아크라시아의 가장 강력한 세 종족 중 하나인 실린드를 엄청나게 괴롭혀왔던 그녀였기에 그녀가 맘먹고 움직이면 아크라시아에 더 큰 위협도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몽환의 궁전에서 연출된 그녀의 모습은 그래, 군단장은 이런 거지 하는 듯한 인상을 남겨주었기에 군단장들 중 상위권인 칠 위에 랭크되었습니다. 육 위는 에스더 루테란입니다. 단지 인간임에도 불구하고 세계 각지에 다양한 종족들의 강자들을 불러내어 에스더를 결성하고 그 에스더들 가운데서도 리더의 역할을 톡톡히 해냈던 핵 인싸 에스더 루테란이 육 위에 랭크되었습니다. 또한 그의 죽음 이후에도 그에 대한 칭송과 영광이 계속해서 울려 퍼지는 현 아크라시아의 모습을 봤을 때 그가 얼마나 위대한 영웅이었으며 위대한 왕이었는지, 실리안은 과연 이만큼 할 수 있을지 돌아보게 만드는 그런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 오 위는 실린의 자매 여왕 아제나 이난나입니다. 아크라시아의 가장 강력한 세 종족 중 하나이자 고대의 마법을 사용하는 종족 실린들의 여왕이자 과거 사슬전쟁 당시부터 현재까지 늙지도 않고 그 강력함을 뽐내는 캐릭터이기에 로스트아크 세계관 오 위 안에 그 이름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특히나 이들은 하나의 육체 안에 두 개의 영혼을 공유하고 있으므로 그나마 서로의 부족한 점 또한 서로가 보완해줄 수 있는 악마들보다 더 악마 같은 무시무시함을 자랑하는 현존하는 에스더들 가운데 아직까지도 그 전성기를 과시하는 최강의 에스더라 할 수 있겠습니다. 사 위는 최초의 가디언 토벌자, 가디언 슬레이어이자 에스더 중 한 명인 카단과 어둠 군단장 카멘이 공동 사 위를 차지했습니다. 로스트아크 공식 홈페이지에서도 사슬전쟁 당시 이 둘의 싸움에 끼어들 수 있는 다른 아크라시아의 종족들이나 악마들은 없었다고 명시되어 있는데요. 최근 페이튼 스토리에서 칼 한 번 땅에 꽂았을 뿐인데 주변의 모든 것들이 소멸되어 버렸던 아찔한 장면은 현 군단장들 중 최강이라고 불리는 카멘의 면모를 절실히 느낄 수 있었던 부분이었고요. 로스트아크 시즌투가 시작되면 카단의 이야기로 시작될 텐데 과연 이렇게나 강한 카멘과 일 대일로 대치해서 전혀 밀리지 않았던 카단은 또 얼마나 강할지 로스트아크 시즌투의 가장 기대되는 부분들 중 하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삼 위는 가디언 바르칸입니다. 가디언들의 신 에버그레이스가 창조한 가디언들 중 가디언 루와 함께 스스로의 의지가 있는 가디언인데요. 과거 가디언 슬레이어 카단과 일 대일로 대치해서 몇 날 며칠을 싸운 경험이 있고 본래 혼돈의 힘에 더 가까웠던 바르칸이었기에 카제로스를 쫓아가 페트라니아로 돌아가 아마 본래의 힘인 혼돈의 힘을 더욱더 키워 예전보다 더 강해진 모습으로 돌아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과연 시즌투에서는 범접할 수 없는 혼돈의 가디언 바르칸을 마주할 수 있을까요? 대망의 일 위와 이 위만을 남겨놓고 있는데요. 이 위는 최초의 가디언이자 가디언들의 신 에버그레이스입니다. 사실 에버그레이스가 싸우는 모습을 보여준 적은 없지만 로스트아크 공식 홈페이지 세계관 스토리에서 명시된 바에 따르면 모든 가디언들을 창조하고 통솔하는 가디언들의 신이자 그 당시 아크라시아의 최강이었던 세이크리아 제국을 불바다로 만들어버린 장본인이기도 한데요. 최종 보스인 카제로스와 그의 군단장들 중 최강의 군단장인 어둠 군단장 카멘의 협공에야 비로소 치명상을 입은 그였기에 누가 봐도 현재 로스트아크 세계관의 최강자의 자리에 군림할 자격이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대망의 일 위 대악마 카제로스입니다. 무려 신적 존재였던 혼돈의 신 이그아람을 소멸시키고 페트라니아의 주인이 된 심연의 군주 카제로스. 현재는 로스트아크의 최종 보스로서 사슬전쟁 당시 에스더와 아크의 힘에 봉인당한 자신의 육체를 부활시키고 다시 한번 아크라시아와 일곱 개의 아크를 손에 넣어 대우주 오르페우스와 혼돈의 세계를 하나로 규합시킬 계획을 세우고 있는데요. 에스더 루테란의 패자의 검을 일격에 부러뜨리고 에버그레이스에게 치명상을 준 적도 있는 등 그가 부활하고 만다면 아크라시아의 운명은 정말로 멸망의 길을 걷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번외로 영순위입니다. 이 모든 세계관 최강자들을 그 언젠가는 넘어서고야 말 현 루테란 왕의 기사, 에니치의 창천제일검, 아르데타인의 해결사, 슈샤이어와 베른, 로헨델, 욘, 페이튼의 영웅, 현재까지 여섯 개의 아크를 모은 모험가인 여러분이 바로 언젠가는 로스트아크 세계관 최강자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로스트아크 세계관 최강자는 누구인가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순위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